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서와 신학 첫 번째 시간, 성서란 무엇인가 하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성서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을 던졌는데 이 화두가 굉장히 쉽고도 어려운 질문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성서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여러분은 어떤 답변을 하시겠어요? 어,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이것을 두 가지 의미에서 어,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성서의 명칭과 그 구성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성서라고 부르는지에 대해서 먼저 잠시 말씀드린 다음에, 어, 두 번째, 이 강좌에서 더 중심적으로 묻고 싶어하는 그 성서의 의미에 대해서 보게 될 텐데요. 그것은 성서의 가르침의 특징이라고 말할까요? 그래서 성서가 신학적으로 갖고 있는 그 내용을 통하여 성서가 무언가 하는 이 질문에 대답을 해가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성서에 대한 우리의 일반적인 이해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개신교인들은 육십육 권으로 된 성경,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을 성서라고 말하죠. 개신교의 기준은 유대교가 먼저 삼십구 권으로 만들어 놨었던 제일 성서, 구약이라고 말하겠는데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내에서 개신교가 아닌 그 이전에 교파를 형성해 왔었던 카톨릭과 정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 유대교의 아홉 개, 서른아홉 개 경전 이외에 일곱 개의 책을 외경 또는 제이 경전으로 받아들이면서 구약 성서를 사십육 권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성서라고 부르는 그 범주가 좀 다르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성서를 이 구약과 신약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제가 속해 있는 향린교회에서는 그 대신에 제일 성서, 제이 성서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제가 구약과 신약 이렇게 표현을 하면 우리 교회 교우들은 잠시 혼선을 가질 수가 있겠는데 이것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향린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일 성서 또 제이 성서라고 하는 표현이 신학적으로 건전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먼저 이 성서를 구축해 왔었던, 구성해 왔었던 유대교의 신앙을 그대로 존중하는 듯한, 존중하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종교가 경전으로 삼고 있는 것들을 포용적으로 대하는 태도가 제일 성서, 제이 성서라고 하는 명칭에 담겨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는 다른 개신교인들도 이 영상을 보실 텐데요. 보편적인 활용에 있어서 그 표현이 조금 취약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약, 신약 이런 표현에 익숙하고, 또 우리 개신교를 넘어서서 카톨릭과 정교회로 간다면 제일 경전, 제이 경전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 사용하는 표현들이랑 혼선을 빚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강좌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저는 제일 성서와 제이 성서라고 하는 우리 교회의 표현보다는 구약, 신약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서에 대한 어, 이해는 어, 기독교의 경전이죠. 근데 이 기독교의 경전을 받아들일 때 예, 교회 외부의 사람들은 음, 성서를 존중한다 했었을 때 그것을 지혜의 고전으로 보면서 교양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그런 교양적인 측면보다는 고백적이랄까요? 아니면 신앙적이라고 할까요? 그런 의미에서의 성서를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서에 부여하는 그런 의미가 아주 커다란데요. 어, 성서를 진리의 원천으로 보거나 또는 자신이 행동하고 판단하는 근거로 삼거나 또는 자신의 어떤 실존적인 면에서의 고충과 고민을 결단하는 어떤 출발점, 또 신앙적인 헌신과 모험을 가능하게 하는 가르침을 성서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얻곤 합니다. 기독교적인 삶에서 그렇기 때문에 성서는 아주 중요한 것인데요. 경전을 의미하는 캐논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척도와 표준을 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과 신학적인 판단에 있어서 이 성서라고 하는 책에서 온 들려오는 그 목소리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좀 재미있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성서를 읽지 않고 우리가 종교적인 신앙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인데요. 어, 저는 이 질문 자체가 아마 그럴 수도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을 암시하고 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함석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종교를 가리켜서 생명의 버릇이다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모두 종교적인 삶을 어, 추구하는 존재라고 보는 것이지요. 어, 그런 의미에서 성서를 읽지 않고도 우리가 종교적인 어, 삶을 살아갈 수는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기독교 공동체로서 신앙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성서를 중요하게 봅니다. 신앙의 공동체로서 이 성서가 가르치고 있는 상징에 대한 공동의 의미를 발견하지를 못한다면 그 신앙 공동체는 구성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서 안에서 들려오는 말씀들, 복음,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부활, 구원, 이런 것들에 대한 공동의 의미를 우리가 갖지 못한다면 신앙 공동체를 지어가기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서는 신앙 공동체로 하여금 믿음을 구성하는 종교적 이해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성서가 갖고 있는 이런 중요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서로부터 어, 먼 삶을 살곤 합니다. 성서를 잘 읽지 않는다는 거죠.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그런데 저는 성서로부터 현대 신앙인들이 관심을 잃어가게 된 그런 경위가 있다고 봅니다. 현실로 본다면, 사실 데이터로 본다면 성서에 대한 기독교적인, 기독교인들의 무지가 굉장히 깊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커스 보그라고 하는 성서학자가 쓴 기록을 보면 미국의 그리스도인 중에서 사복음서의 이름을 다 모르는 사람이 아마 절반은 될 것이다. 또 그 가운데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한 삼분의 일 가운데 일 가까이 될 것이라는 그런 기록을 본 적이 있습니다. 매우 충격적이었는데요. 아마 향린교회라든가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을 가지고 어떤 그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성서의 필요성을 실감하지 못하게 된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누적된 결과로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고 보는 것이죠. 그것은 성서에 대한 왜곡된 해석과 가르침, 그것이 누적되다 보니까 그 안에서 기독지성이 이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성서를 왜곡되게 해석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잘못 해석하고 또 사람들이 정당하게 가져야 될 믿음의 꿈들을 잘못 인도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신천지에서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계시록의 가르침을 왜곡하는 경우들입니다. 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그런 숫자에 집착하다 보니까 자기들만의 폐쇄적인 모임을 구성하는 어떤 알리바이처럼 활용을 하게 되고, 되고 그 안에서는 온갖 불합리한 그런 종교적인 지배와 착취가 벌어지고, 어, 벌어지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들이 어, 정상적인 어떤 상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성서로부터 등을 돌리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되었다는 생각을 갖고 있, 어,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서 성서가 갖고 있는 거룩한 책으로서 주는 그런 어, 가르침들을 배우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성서는 그것 자체가 문자적으로 거룩하다는 그런 의미보다도 우리 삶을 음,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는 그런 기능에 있어서의 어떤 중요한 측면들을 갖고 있습니다. 성서가 가지고 있는 어, 가르침을 깊이 있게 받아들일 수 있는 어, 그런 해석의 신학적인 가르침을 우리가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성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학적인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어떤 가르침을 얻는가 하는 그런 질문이 여기에 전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왜 우리는 같은 성경책을 보면서도 거기에서 다른 해석을 하고 또 달, 서로 다른 가르침을 얻는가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제가 책을 한 권 준비를 했는데요. 존 도미닉 크로산이라고 하는 이 성서학자가 이 책을, 책의 제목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 한글로 된 이름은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있을 수 있는가 하는 건데, 원문을 보면 조금 다르죠. How to read the Bible and still be a Christian. 이것을 직역을 한다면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그리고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있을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내용이겠는데요. 여기에는 어떤 암시하고 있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건 뭐냐면 성경을 만일 잘못 읽게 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없게 되거나, 아니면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있는다 하더라도 참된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방향을 갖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는 그런 신학자의 경고가 이 책에 저는 담겨 있다고 봅니다. 어, 이 책에서 대표적인 것은 어떤 지점이냐 하면, 성서를 읽고 나서 심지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거부하는 것은 성서 안에 있는 폭력적인 이 장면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것과 결부되어 있다고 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불편하신 적이 있으셨습니까? 혹시 경험상? 어, 예를 들어서 신명기 십삼 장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죠. 어, 가나안으로 진군에 들어가면서 가나안 원주민들을 살육하라고 하는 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당신들은 그 성읍에 사는 주민들을 칼로 쳐서 모두 죽이고 그 성읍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집 짐승도 칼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 이런 성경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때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물론 성경의 가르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 이런 것들은 어, 우상숭배와 배교자에 대한 정복과 학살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그런 성서의 문자적인 가르침보다는 그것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신학적인 어떤 배움 또한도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아까 읽어드렸었던 그런 성서 안에서의 폭력적 장면에 대한 해석들은 여러 가지로 신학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 가운데 세 가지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제 안에서 성서를 이해해 나아가는 신학적인 이해가 어, 성숙해 가거나 아니면 변화되어 나아가는 그런 경로와도 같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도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그렇게 이해하듯이 성서에 나와 있는 그런 문자 자체를 그대로 중요하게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르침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이방인들, 우상숭배자들, 또 때로는 배교자들, 이들에 대한 이 뭐랄까요, 억압, 또 비판, 정복, 이런 것들은 용인되어지는 것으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기독교는 아주 호전적이거나 배타적인 종교의 성격을 갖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그런, 왜 우리가 사랑의 종교와 자비의 종교가 아니라 이런 호전적인 정신을 어, 용인하는 종교로서 있는가에 대한 문제제기를 하면서부터 다른 해석을 하게 되었고, 거기에 저에게 신학적인 도움을 주셨던 분들의 를 종합하여 어, 이런 생각을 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후대의 신앙인들의 반성이 이러한 글들 속에 들어있다는 성서의 해석인데요. 그것은 역사비평이라고 하는 음, 조금 다른 문자 너머에 있는 성서의 배경이랄까요? 이것을 깊이 이해하게 되면서부터 왜 그런 표현들이 나오게 되었는지를 추적하면서 볼 수 있게 된 안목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나와 있는 살육해라, 칼로 쳐 죽여라 하는 그런 말들은 그 역사 자체에 대한 기록이나 문자적인 명령 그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후대에 우상숭배를 했었던 과거에 대한 반성에 기반해서 비판적으로 서술된 내용으로 읽는 것이 옳겠다 하는 신학적인 안목이 형성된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저는 성서를 이해할 때, 아, 그것보다도 좀 다른 요소도 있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성서가 가지고 있는 뭐랄까요, 품이랄까요? 그런 것일 수가 있는데, 어, 보통 어, 성서 안에서의 흑역사랄까요? 그러니까 성서가 유치한 시기에, 신앙이 유치한 시기에 가졌었던 어, 낡은 정신들을 대변하는 것들이 후대에 그냥 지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남겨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걸어왔었던 신앙의 긴 과정 속에서 다시는 답습하지 말아야 할 우리의 야만적인 종교정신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그대로 남겨둠으로써 오히려 성서 안에서 여러 신앙의 모습들을 보게 하고 또 우리가 더 지혜의 눈을 가지고서 성서를 볼 수 있도록 안내하는 그러한 자료로서의 기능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성서 안에서는 문자적인 그것만으로서는 답을 얻기가 힘든 다양한 목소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성서 안에 문자에만 우리가 착안하다 보면은 성서의 문자끼리 서로 간에 충돌하는, 그래서 정신 자체가 이율배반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어떠한 가르침이 성서의 진정한 가르침인지를 헛갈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대표적인 것을 하나를 보자면 그것은 노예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성경 안에는 대표적인 두 목소리가 신약과 구약에 담겨 있는데요. 구약 성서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희년에 대한 규정인데요. 레위기 이십오 장을 보면 너희는 그를 품꾼이나 임시 거주자처럼 너희 곁에 살도록 해야 한다. 너희는 그들이 희년이 될 때까지만 일을 시키다가 희년이 되면 그가 자식들과 함께 너희를 떠나서 그들의 가족이 있는 조상에게서 받은 유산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족이 가난하게 되어서 자신에게 팔려왔을 때 희년이 될 때까지만 일을 시키고 영구적으로 어, 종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아주 혁신적인 법규죠. 그런데 신명기 십오 장을 보면은 조금 다른 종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만일 당신들이 이 종을 문에 대고 그의 귀를 송곳으로 뚫으면 그들은 영원히 당신들의 종이 될 것이다. 여종들도 그렇게 해야 한다. 이런 규정들이 있는데 이 두 가지의 규정은 사실 서로 상충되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신약에도 이러한 모습들이 나옵니다. 노예를 형제로 받아들이라고 하는 아주 파격적인, 당시 노예제 사회에서 통념으로 봤을 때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아주 혁신적인 가르침들이 빌레몬서라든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이런 곳에 나오죠. 종을 형제로 받아들이라. 또 그리스도 안에서 종이든 자유인이든 우리는 하나이다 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들인데, 골로새서를 보면은 또 다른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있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종으로 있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육체의 주인에게 복종하십시오. 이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아마 이런 것들은 공동체가 처해 있는 상황의 다른, 어, 다른 상황 속에서 표현되어진 것으로 어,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다른 표현들이 나올 때 성서의 가르침이 어떤 것에 있는 것인지를 식별할 수 있는 안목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성서를 볼 수 있는 그런 깊이 있는 관점들을 어떻게 길러낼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가 성서와 신학에서 주의를 기울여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강좌를 통해서 저는 이 성서 안에서 표현되어진 그런 문자적인 그런 가르침에 충실하는 것, 그것을 넘어서서 이 우리가 이해와 해석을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길들에 대한 모색들을 해 나아가고자 합니다. 아마 그것에 대한 가르침들은 저마다 많이 있을 텐데요. 이 강좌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은 한국의 신학이라고 말하는 민중신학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이 앞으로의 강좌가 가지고 있는 가장 커다란 성격 가운데 하나라고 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한국의 신학으로 세계에 널리 소개되었었던 민중신학은 성서를 보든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설정할 때이든 그 관점을 낮은 곳에서 약자의 눈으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이 옳다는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서의 가르침은 억압자나 지배자의 시각에서 보았을 때는 잘 드러나지 않고 고난당한 사람들의 눈으로 읽어야지만 그 마음속에 성서의 가르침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놀라운 어떤 그 인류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성서의 해석에 투영한 것이라고 보는데요. 인도의 지도자 간디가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흔히 간디의 부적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에게 부적을 하나 주겠다. 당신이 의심에 빠질 때 또는 사심이 너무 커질 때 이렇게 시험해 보아라. 당신이 보았던 이들 중 가장 가난하고 가장 연약한 이의 얼굴을 떠올리고 당신이 하려고 하는 일이 그 사람에게 어떤 도움이 될지 물어보아라. 그 일로 그 사람이 얻는 것은 무엇인가? 그 일이 그 사람을 자기 삶과 운명의 주인으로 회복시켜 줄 수 있는가? 다시 말해서 그 일이 물질적, 영적으로 굶주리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자유롭게 할 것인가? 이렇게 질문하다 보면 의심과 사심이 사라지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여기에서 이제 간디의 부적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긴 저는 참 깊은 성서를 읽을 때에도 우리가 쥐어야 할 그런 아주 방향타와 같은 것이라고 보는데요. 물론 우리는 성서를 읽는 동기들이 제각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보다 더 깊은 지혜를 갖고서 명석한 눈을 갖기 위해 성서를 읽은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는 성서의 가르침을 통하여 마음이 깨끗해지거나 아니면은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성서를 읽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간디가 가르쳐준, 또 민중신학이 가르쳐준 그런 가르침을 받아들였었을 때 우리는 성서가 말하고자 하는 가장 커다란 지혜의 정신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구원과 해방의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뚜렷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저는 그런 대표적인 민중신학적인 연구를 가진 두 가지 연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문익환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준 건데요. 구약성서학자였었던 문익환 목사님은 구약성서에서 들려오는 중요한 목소리를 어떻게 들을 것인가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구약성서를 대표하는 집단이 어떤 이름으로 남아있다고 보십니까? 한편에서는 이스라엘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또 히브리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어, 신약성서 가운데서 고린도 후서를 보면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문제 삼는 사람들과 논쟁을 할 때 자기를 변호하면서 이렇게 말하, 말합니다. 그들이 히브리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어, 이 말은 마치 히브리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표현이 자랑과 특권을 나타내는 것처럼 어, 이해되어진 측면이 있는데요. 문익환 목사님은 이 히브리라고 하는 말이 본래는 종이나 천민을 나타내는 말이었다고 어, 주장합니다. 그리고 성서 안에 많은 증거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요셉이 종으로 팔려갔을 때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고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죠. 그런데 그 유혹에 실패하게 되자 분노해서 요셉을 모함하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디발을 향해서 당신이 데려온 저 히브리 종 녀석이 나를 희롱했어요 라고. 여기에서는 히브리라고 하는 말은 경멸과 멸시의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히브리라고 하는 어떤 그 사회 집단이 갖고 있는 성서 안에 있는 정신적인 어떤 집단적 그 근거라고 보겠는데요. 성서의 역사를 이 히브리들이 갖고 있는 그 민중들의 역사로 읽어내는 것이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 가장 일목요연하게 이해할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익환 목사님이 썼었던 책이 히브리 민중사라고 하는 책이에요. 이 책은 오래전에 나왔지만 이 년 전에 문 목사님 백 주년 기념을 통해서 개정판으로 나온 책인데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성서를 또한 그 맥을 이해하기 쉽게 되는 것이 안병무 선생님의 역사와 해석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여러 가지 판본을 통해서 나왔는데요. 안병무 선생님은 평소에 성서학자로서 성서에 대해서 단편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성서는 민중들의 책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 구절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중신학 이야기라고 하는 책에 나와 있는 구절인데요. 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사건은 이천 년 전에 한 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출애굽에서도 일어났고 고대 이스라엘의 부족 동맹에서도 일어났고 예언자들에게서도 일어났고 예수시대 팔레스타인에서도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단 한 번만 일어난 일회적 사건으로는 난 결코 보지 않아요. 그리스도 사건은 화산맥처럼 역사의 흐름에 따라 지속적으로 내려오면서 계속 분출하고 있어요. 다만 그것이 결정적으로 터진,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이 가장 확실한 거점이 된 것은 예수 사건이지요. 그렇다면 이 화산맥처럼 터져나가고 있는 그리스도 사건, 이것을 통하여 성서를 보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안목을 주고 그것이 민중사건과 어우러진 이 그리스도 사건을 보자고 하는 것이겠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튼 성서를 이해할 수 있는 그동안 한국교회에서 가르쳐 왔었던 것과는 조금 다른 민중신학적인 지혜를 갖고서 이 강좌를 이해가고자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강좌가 강조하고자 하는 첫 번째 주제였었던 성서란 무엇인가? 그것은 어, 기독교가 가르치고 있는 해방의 길, 또 깨달음의 길, 그것에 대한 가르침들이 가, 담겨 있는 책이 성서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서를 읽으면서 이 세상을 보다 더 나은 방향으로 밀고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다면, 또 그것이 단순한 우리의 주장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를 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인도를 받을 수가 있다면, 그것이 우리가 성서를 읽어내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문익환 목사님과 안병무 선생님의 스승이었던 김재준 목사님께서는 이런 표현을 하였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모험하는 신앙인, 하나님만 믿고 모험하는 공동체를 구성하는 것이 우리의 방향이고 과제이다 라는 말인데요. 성서를 통하여 하나님만을 믿고 모험하는 그런 신앙을 밝히 볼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가 성서와 동행하는 그런 이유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에서 마치고자 합니다. 다음 주제는 성서에서 무엇을 봐야 하는가 하는 주제로 할 텐데요. 오늘 이 강좌에서 질문 있는 분들은 이메일과 페이스북으로 전달을 해주시고요. 또 다음 한 주간을 기다리시면서 여러분들은 성서에서 무엇을 보는지, 내가 성서를 읽을 때 뭐가 다가오고 있는지 한번 그런 것에 그 질문을 던지면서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